추미애 장관을 아무런 잘못이 없는 완벽한 무죄로 결론을 내리며 면죄부를 주었다.
권익위는 지난해 10월.
네, 여랑야랑 시작합니다. 잠시 이동은 기자 나와 있습니다.
네.
첫 번째 주제 네, 볼게요.
네.
창과 방패, 오늘 대정부 질문 얘기죠.
네, 장군 출신인 신원식 국민의힘 의원이 창이고 정경두 국방부 장관이 방패인데요. 오늘 열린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군인 출신인 두 사람이 각각 붙었습니다.
부대가 이렇게 무리한 휴가를 내준 게 우리는 외압 때문이라고 봅니다. 동의하십니까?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죠. 그것은 검찰 수사로 같이 해야 될 부분이고.
근거가 면담일지잖아요. 면담일지는 근거가 안 된다니까. 법적으로 또 따져봐요. 그것도 모르세요. 40년 부생활 하신 분이?
조금 시끄러워가지고 제가 뭐 말씀하시는 걸 못 들었습니다.
이게 나라냐?
센터 저장 체계에서는 삭제된 것으로 알려졌지만 중앙 서버에는 남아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못 맞췄지롱.
신원식 의원은 국방부가 녹취 파일이 있는 걸 알면서도 고의로 은폐했던 것 아니냐 이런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국방부가 그동안 중앙서버에 저장된
적극적으로 다 찾아서 또 거기에 대해서 저희가 자료가 없다라고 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국방부는 고의로 은폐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나저나 이 정경두 장관, 주장하는 정 장관은 사실상 오늘이 마지막 국회 대정부 질문이라면서요.
네, 그 기자회견 중 차기 국방부 장관 후보자로 서욱 육군 참모총장이 내정됐습니다.
그렇군요. 다음 주제 보겠습니다.
네.
네, 이 주말 부부, 이 추미애 장관의 어제 대정부 질문 답변 이후에 약간 뜬금없이 화제가 됐어요.
네, 일단 어제 발언부터 보고 오시죠.
당시에 연락한 사람이 장관입니까? 남편분이세요?
저는 연락한 사실이 없고요. 제 남편에게 제가 물어볼 형편이 못 되고요.
장관님 아니라니까 당연히 남편분이시네요.
통상의 가정 같으면 그렇겠습니다만 저와 저희 남편은 주말 부부고 아이가 초등학교 3학년 때 저는 연락을 하지 못했고요.
네, 국방부에 추 장관 부부 중 한 명이 아들 민원을 넣었다는
그리고 궁금한 게 있어도 묻지 못한다. 귀여움보다 더 멀리 나간 일은 주말 부부라고 했습니다.
근데 주말 부부가 아닌 것 같다, 이런 얘기도 나왔어요.
네, 지난해 말이죠. 추 장관은 인사청문회를 앞두고 제출한 서면 답변서에서 남편이 서울에 살면서 재판 등 업무가 있을 때 정읍을 오가며 생활하고 있다고 했기 때문인데요.
그래, 잘하고 있어.
이 답변서대로라면 주말 부부가 아니라 남편이 서울에 살고 있는 것으로 돼 있습니다.
출신의 윤미향 민주당 의원은 어젯밤 SNS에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주원옥 할머니가 또박또박 자신의 견해를 밝히는 영상을 잇따라 올렸습니다.
근데 지금부터 할머니가 을 보니까 이제 기로놓기가 있거든. 개지나.
할머니의 멋진 삶이 검찰에 의해 조롱당하고 있는 겁니다. 이 할머니의
할머니는 찾아.
윤 의원의 결백 주장에도 민주당은 윤 의원의 당직을 중지하고 내일 임시감찰단 구성과 추후 조치에 대해 최고위원회의에 보고하기로 했습니다. 국민의힘은 민주당을 압박했습니다.
의원들을 사퇴시키든지 제명을 하든지
그러면서 정의연 사업을 지원한 여성가족부에 대한 감사원 감사를 촉구했습니다.
함정에 빠졌어.
채널A 뉴스 강병규입니다.
법이 판단할 일이다. 이 문제를 처음 제기했던 이용수 할머니는 윤 의원의 기소 소식에 안타까운 마음이
했던 인물은 지난 5월 이용수 할머니였습니다.
사는데 갈 적에 전국의 할머니들 위해가 우리 돈을 내는 겁니다. 모금을. 이것은 전국 할머니들한테 쓰는 게 아니고 도대체 어디 쓰는지 쓰는 적이 없습니다.
이후 관련 의혹이 꼬리에 꼬리를 물었고 기자회견을 한 지 170일 만에 검찰은 윤 의원을 횡령과 사기 등의 혐의로 재판에 넘겼습니다. 이 할머니 사건과 관련된 형사와 민사 재판이 모두 서부지법에서 열리게 됐습니다. 채널A 뉴스 예윤입니다.
코로나19 관련 이슈 짚어보겠습니다. 지난 5월 이태원발 집단 감염이 확산됐을 때 직업과 동선을 숨긴 학원 강사 기억하실 겁니다. 이 강사의 거짓말로 80명 넘는 사람의 감염을 미리 막지 못했습니다. 깊게 반성한다고 했지만 검찰이 오늘 법정 최고형을 구형했습니다. 김민곤 기자입니다.
지난 5월 서울 이태원 출신으로 찾았다 코로나19에 감염된 인천의 학원 강사. 그런데 역학조사 과정에서 강사 신분을 숨겼고 방역당국의 이동 동선도 제대로 알리지 않았습니다.
다음 기회를 노리자고.
결국 이 강사로부터 인천에서만 40명, 전국적으로 80명 넘는 사람들이 감염됐습니다. 7차 감염 사례까지 나왔습니다. 감염병 예방법 위반 혐의로 구속돼 재판을 받아온 강사에게 검찰은 오늘 징역 2년을 구형했습니다.
우와, 방금 멋있었어.
역학조사 때 거짓말을 하거나 고의적으로 사실을 누락하면 최고 2년의 징역형이 가능한데 검찰이 법정 최고형을 구형한 겁니다. 그동안 정부는 방역활동을 방해할 경우 무관용 원칙으로 대응하겠다고 강조해왔습니다.
필수적인 방역 조치를 위한 행정명령 등에 불응하거나 방해하는 행위는 법에 따라 무관용으로 엄정하게 대응할 것이며.
지난 6월 대구 순천지회에서 확진자와 접촉했다며 119에 자살신고한 남성은 공무집행 방해 혐의가 더해져 징역 2년의 실형을 선고받은 적이 있습니다.
가볼까? 그냥 보지 말라고.
하지만 방역 방해 행위로만 실형을 선고받은 사례는 없습니다. 인천 학원 강사는 오늘 법정에서 평생 사죄하며 살겠다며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선고 공판은 다음 달 8일 열립니다. 채널A 뉴스 김민곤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어려운 국민들 돕는데 정부가 세금을 제대로 쓰고 있나 오늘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실업급여 문제입니다. 직장을 잃은 사람들이 재취업하라고 주는 돈이죠.
어쩔 수 없어.
그런데
일자리를 구한 입사연사. 일부러 정규직이 아닌 1년 계약직만
정확.
실업급여를 받으면서 포경 근로일수가 180이거든요. 통신이 있는 계약직 같이 왔어요.
우아하게.
실업급여에 와서 보니까 회사에 없다고.
계약직을 그만둔 뒤 받는 실업급여가 일하며 받는 최저임금 월급보다도 많기 때문입니다.
힘든
실업급여 받는 기간 중에 보니까 제주도를 4번 갔다 오고 여행을 2번 갔다 오고 그리고 회사가 소득 기간에서 일하고 있어요.
4주에 한 번 구직 활동을 했다는 증명을 하면 되는데 유튜브 취업 특강만 봐도 됩니다.
우아하게.
그래,
잘하고 있어.
사진 찍어서 제출하면은 하루 이틀만 대기 실업급여가 그냥 그대로 다음날 통장으로 들어와요.
정확.
끝나니까.
이마저도 받는지 확인조차 하지 않습니다.
너무 미안해요.
여기에 대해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올라와 있는 데이터가 아니어서요.
정확.
본인들의 책임하에 그렇게 해서.
실업급여를 3번 받은 한 여성은 구직활동 증빙 차원에서 올해 상반기 실업급여 수령자 중
잘 맞는군.
날 믿고 싸워도 돼.
최근 4년간 3회 이상 반복해서 받는 사람만 2만 5천 명에 이릅니다.
우아하게. 쫓아라.
날 믿고 싸워도 돼.
정부는 지난해 말 실업급여 지급액과 기간은 늘려놓고도 지급 기준을 엄격하게 하거나 고정수급을 강제하는 대책은 내놓지 않았습니다. 채널A 뉴스 이다혜입니다.
자영업자나 소상공인에 대한 지원책도 속속 나오고 있죠.
그래, 잘하고 있어.
우아하게.
한 푼이 아쉬울 정도로 어려운데 이런 지원금을 받지 못하는 사업자들도 있습니다. 코로나 타격을 가장 일찍 받은 소규모 여행사들도 지원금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제가 직접 취재했습니다.
위험한 상황이야. 정확.
이른 아침 공공근로를 하러 나온 사람들. 이창광 씨도 두 달째 시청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온 동네 사람이 얼굴 다 알고 빗자루 들고 뭐 이렇게 쏠라고 우리 집사람 얼굴 뭘 가리고 다니는데 하고 도둑질하는 것도 아니고.
소규모 여행사를 운영해왔지만 코로나 사태를 피하지 못했습니다.
다른 거는 소득이 없는 거는 한 몇 달, 공항 상태는
여행객 급감으로 여행사는 몇 달째 매점 휴업 상태입니다.
정확.
2월 달부터 노래방 같은 경우도 며칠 우리가 주인이 이렇게 빗자루 조그만 것들은 이제 거기서 들리지가 않는 것 뿐이죠.
우아하게. 어쩔 수 없었다.
평일인데도 여행사 사무실 절반이 텅 비었습니다.
정확.
방 비어있네요.
여기 놀라운 나와 있는 저는 이겁니다.
여행사 대표인 김수현 씨는 정부의 직원 고용유지 지원금을 더 이상 받지 않기로 했습니다. 직원이 받는 정부 지원금 일부와 각종 보험료를 김 씨가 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아하게.
회사는 10% 더 내고 카드보험 내고 그리고 750만 원
쫓아라. 부상자부터 치료.
직원들 불러놓고
정확. 역전할 기회를 줄 순 없잖아.
근로보상 해줄 테니
쫓아라.
그리고 지금 여행사는 9개월까지 있어요.
우아하게. 다음 기회를 노리자고. 부상자부터 치료.
9개월 받고 또 아무런 지원을 완성한 거고요.
개인 자영업이나 소상공인과 달리 법인인 여행사에 대한 지원은 부족하다고 말합니다.
잘 맞는. 쫓아라.
자본력이 약한 소규모 여행업 분들은 오히려 적극적으로 좀 도와줘야 된다.
정확. 좀 졌다. 우아하게.
이번에도 뭐 추경에서 여행사
쫓아라.
비록 작지만 청춘을 받은
처음 간 나라들은 거의 저는 잠을 안 자요.
날 믿고 싸워도 돼. 정확.
손님들 호텔에 다 소식시키고 두 바퀴 막 돌아다녀갖고 좀 정보도 좀 알고 더 많은 뭐 정해도 되고.
오케이.
이제 그 티켓을 많이 했거든요. 저희는 전화로 통화하는 전화를 좀 있고 지금 스스로 지원을 그래서
어떻게든 위기를 넘겨 함께 버티는 직원들을 하루빨리
못 간다고 하더라도 문자를.
그래, 잘하고 있어.
여인선이 간다. 사건 사고 뉴스입니다. 부산 도심에서 포르쉐 차량이 13개 사고를 내서 7명이 다쳤습니다. 전화를 하고 운전했는데 블랙박스 메모리 카드는 빼놨습니다. 배영진 기자입니다.
차량들로 붐비는 오거리.
오케이.
속도로 질주하는 포르쉐 SUV 차량이 앞서가는 오토바이와 승용차를 잇따라 들이받습니다. 포르쉐는 이어 맞은편 차로에 있던 버스들과 부딪힌 뒤 뒤집어집니다. 어제 오후 5시 40분 40대 남성이 몰던 포르쉐 SUV 차량이 7중 추돌 사고를 냈습니다. 오토바이 운전자 등 7명이 다쳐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쫓아라.
갑자기 이제 쾅 하는 소리에 이제 고개를 돌려보니까 이제 검은색 차량이 이제 공중에서.
부서진 차량 파편들이 흩어져 있습니다. 사고 당시 충격이 얼마나 컸는지 고스란히 보여줍니다.
쫓아라.
포르쉐 차량 운전자는 앞서 두 차례 더 사고를 냈습니다. 사고 현장 1km 전 해운대역 일대에서 추돌 사고를 낸 뒤 800m쯤 달아나다 앞서가는 차량을 또다시 들이받았습니다. 운전자인 40대 남성은 음주나 무면허 상태도 아니었고 포르쉐 차량도 남성이 일하는 회사 소유였습니다. 경찰의 추궁이 이어지자 남성은 차 안에서 대마초를 피운 뒤 환각 상태에서 운전했다고 실토했고 마약 반응 검사에서 대마초 양성 반응이 나왔습니다. 경찰은 차량에 설치된 사고 기록 장치를 분석해 당시 속도가 얼마였는지 파악하고 있습니다.
뭐 기억이 잘 안 난다 그런 거죠. 몇 킬로를 밟았는가 그런 거 저기 확인해야죠.
특히 운전하기 전 차량 블랙박스 메모리 카드를 빼놓은 사실을 확인하고 이후로 추궁하고 있습니다. 차량에선 통장 60여 개가 발견됐는데 경찰은 현재까지 범행과의 연관성을 찾지 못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채널A 뉴스 배영준입니다.
경기도 성남에서는 상수도관이 터져서 도로가 물바다가 되고 인근 상가까지 피해를 입었습니다.
어쩔 수 없었다.
목격자들은 물이 쓰나미처럼 덮쳤다고 말합니다.
이대로 우승까지 가자!
신선미 기자입니다.
도로에서 엄청난 양의 물이 솟구쳐 오릅니다.
네 운명은 정해졌어.
넘쳐나온 물이 도로를 뒤덮으려 하더니 불과 몇 분 사이에 찻길과 인도까지 모두 잠겨버립니다. 땅속에 묻혀있는 상수도 배관이 터지면서 수돗물이 도로 위로 넘친 겁니다.
너무 무서워서 옛날에 그 일본의 쓰나미 같이 그렇게 터져 나오더라고요. 퍽퍽퍽 나오고.
마지막 승부수를 던져야 해.
주변 상점들도 때 아닌 물난리로 큰 피해를 당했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지금 물 퍼내보는데 벽 틈새에서 다 새나오는 거 계속 퍼내보는 거예요.
자신이 멋지네.
방 5, 6, 창고까지 6개. 다 찼잖아요. 저 잘못까지 물이.